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예배로 인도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예배가 하여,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며 부족한 여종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한 성령 안에서 은혜 받게 하시며 저희들 삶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통하여 가시도 은혜입니다 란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 나는 완전하다, 그 어느 것도 조금도 나에게는 문제나 약점이 없다고 말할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약점을 갖고 또 남에게 말 못할 고민과 상처와 핸디캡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러한 약점이나 그러한 본인의 약함이 평생 자신의 발목을 붙잡고 그를 절망에 몰아넣는 것만은 아닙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시가 또 그의 약함이 오히려 그의 그를 겸손하게 만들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서 더 크고 아름답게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종으로 세워지게 세워주십니다. 음, 하나님께서 때때로 가시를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또한 깨뜨리시고 낮추십니다. 그러므로 가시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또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 먼저는 우리가 먼저 그 가시, 우리가 가진 가시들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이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위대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대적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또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넣고 그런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지나쳤던지 예루살렘에서 그 일을 앞장서서 할 뿐만 아니라 저 멀리 다메섹까지 가서 그곳에 흩어져서 예배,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을 붙잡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어, 대제사장의 공문을 또 받아서 그곳을 향해 갑니다. 어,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다가 빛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가 그 자리에서 거꾸러집니다. 그날 이후 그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던 그가 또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고 따르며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의 일생을 바쳐서 헌신합니다. 어, 성서학자들이 그의 일생에, 일생이 그 네로 황제 시대 순교할 때까지 육십 년 정도 살았다고 보는데, 처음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삼십 년은 자기 중심으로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았고, 어, 삼십 세 그, 그때 기준으로 해서 예수님을 만난 후 나머지 삼십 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위해서 살다가 목숨까지 바쳐 순교의 제물이 되는 귀한 또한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얼마나 그의 업적이 큰지 신약 성경 이십칠 권 중에 십삼, 어, 열세 권을 그가 기록했고, 그 당시 소아시아, 즉 터키를 중심에, 중심으로 해서 소아시아 지역과 유럽 지역에 세 차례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가는 곳마다 또 교회를 세우고 많은 제자들을 양육했으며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고 죽기까, 죽은 자까지 살리는 그러한 큰 일을 했던 하나님의 종입니다. 어, 우리 성령의 바람 선교단도 처음 사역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다시피 어, 성령 집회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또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은사들이 열리고 이러한 많은 기적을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성령의 바람 선교단을 통하여서 하셨습니다. 지금 또 코로나 시대 그 비록 저희들 선교단이 직접 가서 선교는 하시지 못하지만 그 제자들을 양육하시기 위해서 또 온라인 강의로 줌으로 인도와 그 방글라데시의 그 신학생들과 목회자들을 또 양육하시는데 그 일을 담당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또한 감사드립니다. 어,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예, 그 정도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귀하게 쓰십니다. 그런데 이런 사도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크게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외부적인 요소와 또한 내부적인 요소가, 요소가 있지 않았나. 그 외부적인 요소는 그 당대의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끊임없이 박해하는 그 박해자들, 그리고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며 바울을 죽이려고, 죽이려 하고 또 돌로 치려고 하는 여러 사람들이 그 핍박과 고난이 바울이 갖고 있는 육체의 가시가 아닌가. 어, 그리고 내부적 요소는 바울 자신의 그 육체의 질병, 간질 혹은 안질이 육체적 가시가 아닌, 아니었나 또 위대한 아니었는가고 생각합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이 예수님 이후 가장 큰 업적을 남긴 사람이라고 불리는 그가 이런 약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말할 수 없이 괴로워하고 또한 고통의 순간들을 보냅니다. 그 중에 많은 분들은 눈에 안질이 있어서 그의 앞을 보지 못할 정도로 눈이 어두웠다. 실제로 너무나 눈이 나빠서 글을 잘못 썼습니다. 그래서 편지를 쓸 때 사도 바울이 불러주면 그 편지를 대신 적습니다. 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그리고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육 장 십일 절요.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예, 아마 그 사도 바울이 안질이 좋지 않아서 로마서를 쓸 때 더디오가 대필해서 썼습니다. 어, 그런데 이 가시로 인해서 너무 고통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또 사람들의 비난도 견디기 힘듭니다. 어, 당신이 위대한 사도, 바, 위대한 사도 바울이라면 왜 자기 병 하나도 못 고쳐? 그러면서 그 무슨 복음을 전한다고 병을 고, 또 다른 사람의 병을 고친다고 다 이거는 쇼하는 거야 라고 사람들이 비방을 합니다. 어, 우리 사람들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러고 또 사람들이 만들어낸 모든 무기들을 가지고 그 사나운 맹수인 호랑이가 달려들어도 총으로 쏴서 죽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얼마나 사람들은 또한 얼마나 약한지 말 한마디 듣고 또 무너지고 무너져 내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말 한마디에 상처받아서 충격 속에 헤어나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고 그 한마디가 두고두고 남아서 끝내 목숨을 끊기까지 하는 그러한 절망의 자리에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고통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크고 작은 가시들이 있어서 자신을 찌르, 찌르게 됩니다. 이것이 자라날 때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가시밭길 같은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 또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또 부모가 온전한 가정을 이루지 못해서 깨어지는 아픔과 이런 모든 상처들이 마음속에 가시로 남아서 늘 찌르고 고통을 줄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병을 오랫동안 앓다 보면 성격적으로 굉장히 예민해지고 또 성격이 좀 과격해집니다. 그래서 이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한 가시도 있을 수 있고 몸에 또 장애가 있는 분은 평생 동안 장애로 인해서 또 성경적, 성격적으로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자신만의 독특한 성격, 이 성격적 결함 때문에 그것이 가시가 된 사람, 또 정신적으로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 또 실패를 당한 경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던 경험, 그리고 물질 문제, 가족 문제, 많은 것들이 우리를 가시로 찌릅니다. 어, 그, 그, 그 가시가 내가 약할 때 더 나를 찌릅니다. 내가 기쁘고 평안할 때, 어, 그럴 때는 그 잊어버리는데 내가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 당할 때는 가시가 더 날카롭게 나를 찌릅니다. 얼마나 고통을 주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시로 인해서 절망과 고통에 머물러 있지 말고 믿음으로 이 가시를 극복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어느 목사님 부부가 그 아들 둘을 입양했는데 큰 아이가 그때 초등학생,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음, 그는 잘 커서 서울 외국어 대학에 우수한 성적으로 또 입학도 했고 군대도 갔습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천식기가 있어서 늘 기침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어, 군에 면회를 가서 아주 그냥 사모님이 마음 아픈 얘기를 들었습니다. 선임병이 자기를 너무 괴롭히는데 식사하기 전에 꼭 그 연변장을 한 바퀴 뛰고 뛰고 오고 난 다음에 밥을 먹으라고 합니다. 어, 천식 때문에 뛰기가 너무나 힘든데 어릴 때는 어떨 때는 너무나 숨이 차서 뛰다가 쉬고 쉬었다가 또 한 바퀴 돌고 오면 어, 밥 먹을 시간이 지나서 너무 늦게 왔으니 밥 먹지 말라고 또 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어머니로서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모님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선임병이 너한테 어떻게 대해도 절대 대들지 말고 그의 말을 잘 따르고 하나님께서 그것조차 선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을 믿고 잘 견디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오니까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새벽 예배를 끝, 끝나고 나서 자기 아들이 아침 연병장 그 돌 그 시간이 되면 옆에 있는 초등학교에 가서 아들을 생각하면서 같이 뜁니다. 우리 아들이 지금 천식으로 호흡이 가빠서 잘 못 뛰는데 주님 건강 주셔서 연병장 잘 돌게 해달라고 하시면서 사모님도 매일 아침마다 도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한 달쯤 지나서 아들한테서 편지가 왔습니다. 어머니, 저는 오늘에서야 하나님의 복이 시련이라는 가면을 쓰고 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동안 연병장을 뛰면서 때로는 화가 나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날로 그 단, 단번에 끝장을 낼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완전 군장을 하고 구보를 하면서 저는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어, 지난번 구보 때는 천식으로 숨이 막혀 뛰지 못하고 쓰러졌는데 오늘은 아무렇지도 않게 걷더니 다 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선임병을 통하여 저희 지병인 천식을 고쳐주셨습니다. 그 상관이 너무 고마워서 고맙다고 경례를 했더니 의아한 표정을 지으면서 내일부터는 뛰지 말라고 합니다. 어머니, 내일부터는 제 스스로 뛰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어, 이 기, 어머니께 이 기쁜 소식을 드립니다. 어머니, 제 이 편지를 보고 기뻐해 주십시오. 고약한 자기 상사를 만났지만은 그것을 참고 견디니까 어릴 때부터 앓던 그 천식을 고침받습니다. 때때로 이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우리가 가, 가시의 찔림을 받지만 믿음으로 잘 참고 견디면 그 고난이 그 고난의 가면, 가면을 벗겨낸 후에 우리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예, 둘째는 둘째로 그 가시로 인해 간절히 기도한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 말씀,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아멘. 사도 바울은 너무나 이 가시로 인해 힘듭니다. 사람들이 당신은 위대한 사도라면서 자기 병도 못 고쳤냐고, 당신 병이나 먼저 고치고 남의 병이나 고치지, 자기는 그렇게 병으로 고생하면서 남의 병을 고친다 하고 다니니 완전히 이중인격이고 그 모순이라고 비판합니다. 또 본인 자신이 그 병으로 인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세 차례나 간절히 주님, 이 병을 내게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그 병이 낫지 않습니다. 가시로 인하여 그 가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게 합니다. 집안의 남편이 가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왼수 <laughs> 그러지 마시고 남편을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변화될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또 아내가 가시일 수도 있습니다. 또 부모님이 가시일 수도 있고 시부모님이 가시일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가장 큰 가시는, 왕가시는 바로 자식 가시입니다. 이 가시는 너무 아픈 겁니다. 왜? 내가 배 아파서 낳았는데 부모님한테 평생 감사해도 부족할 자식이 자꾸 대들고 속썩이고 찔러대니 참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가시 때문에 부모님이 눈물로 기도합니다. 자꾸 찌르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아내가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 속썩이는 자녀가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때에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기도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고난 당할 때, 또 슬픔 당할 때, 문제를 만날 때, 가시에 찔릴 때, 또 괴로울 때, 슬플 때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절망에서, 이 고통에서, 이 괴로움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하심이 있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예, 사도 바울이 또한 고난 중에 이러한 고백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어, 이것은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산 직전에 또 두 주 동안 바닷속에 풍랑 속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말 죽음의 문턱까지 갔을 때 아마 그 기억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자신의 능력을 또한 자신의 물질을 자신의 갖고 있는 것을 의지하지 말고 또 내려놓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가 고난의 때에 또 가시에 찔려 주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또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예, 고난을 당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 굳건하게 만들어 주시고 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터를 견고하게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그 가시가 주는 은혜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세 번이나 간절히 가시를 옮겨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미 충분하다. 차고 넘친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원하시는 대로 응답을 주십니다.
원래 사도 바울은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는데 가시를 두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가시가 있어야 겸손하게 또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너무나 많은 능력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신처럼 그 사도 바울을 떠받들고 있습니다. 어, 안전뱅이를 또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님처럼 대접을 하는, 합니다. 그러면 사람인지라 본인이 알게 모르게 내가 좀 잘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시가 있기 때문에 늘 가시에 찔려서 사도 바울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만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러면 우린 다 가졌습니다. 주님이 나를 대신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사 은혜를 폭포와 같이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또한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우리의 삶에 또한 가장 큰 약점이 무엇입니까? 내가입니다. 내가, 내가 이렇게 많은 일을, 많은 일을 했는데, 또 내가 이와 같은 큰 업적을 남겼는데, 내가 이렇게 교회에 헌금을 많이 했는데, 내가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고, 내가 이렇게 음, 나로 인해서 많은 일들이 되게 했는데 라고 하는 것이 늘 마음속에 머물러 있는 순간 가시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찌르기 시작합니다. 그 교만 때문에, 그 내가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됩니다. 다 내 탓입니다. 남을 이야기할 것이 없습니다. 다 내 탓입니다. 내 탓이에요. 사도 바울이 자신을 그 가만히 살펴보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또 성경의 많은 책들을 기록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병 고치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해서 마지막 순교의 자리까지 그는 담대하게 믿음으로 전진해 나갑니다. 우리 모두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죄짓고 불의하고 방탕한 삶을 살 때 어느 날 어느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고 부르십니다. 그 놀라운 은혜에 우리는 늘 감사해야 합니다.
어, 나의 살아온 그 삶을 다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기 와 있는 것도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 이렇게 주님의 몸된 성전에 나와서 예배에 드리게 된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그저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어, 내게 없는 것을 보고 불평하지 말고 있는 것을 감사하고 나의 과거의 상처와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에 대하여 원망 불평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사하고 겸손으로 옷 입고 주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큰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십니다. 결국 문제는 우리 자신입니다. 내 마음속에 교만과 싸워야 합니다. 어, 내 마음속에 내 스스로 우상을 세워놓고 있는데 나라고 하는 우상입니다. 본인이 모든 삶의 기준이 됨, 기준입니다. 우주의 그 중심이 자기 자신입니다. 남이 아무리 잘해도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비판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깨어지지 않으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늘 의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의롭기 때문에 늘 본인의 의견을 내세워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고 부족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설 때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우리 의롭, 우리는 의롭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덮어서 우리를 의롭게 만들어 주신 것이지 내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얼마나 더러운 것이 많이 있습니까? 탐욕이 있죠. 또한 미움, 원망, 불평, 온갖 잘못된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피로 덮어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으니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신에 대해 절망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그 축복의 자리 또한 통로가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시로 인하여 깨어지고 낮아져서 더욱 더 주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예수님이 최우선순위의 삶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천하에 드러내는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